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박원철 노무사입니다. 예, 저는 조금 각도를 달리해서요. 지금까지 1차 위주로 좀 들으셨을 텐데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냥 1차만 준비하시려고 오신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동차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진행을 해보면 일단 뭐 제 소개를 좀 하자면은 제가 노동법 아직 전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노무사 경력은 좀 오래됐습니다. 벌써 14년 차 지금 들어섰고, 그 다음에 저는 다른 분들과 좀 다르게 그냥 노무사로만 살진 않았고 기업에서 인사노무 담당하면서 실제 그 노무사 업무도 하고 지금 노무사 업무를 하고 있지만 이전에는 기업 경력도 있습니다. 그다음 강의도 제가 지금 프라임법학원에서는 1, 2차 동시에 하고 있고 그 외에도 공무원 학원을 어쩌다 보니까 3개가 돼버렸어요. 해달라 하니까 그냥 다 받아주다 보니 어느 순간 보니까 이렇게 여러 군데 뛰고 있습니다. 이 정도 제 소개를 드리고 동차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보면요. 자, 일단 질문지 들어오신 것도 좀 주신 거 보니까 1차 시험, 2차 시험에 대해서 좀 문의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1차 시험의 특징을 좀 말씀드려보면은, 자, 절대평가 시험이고 60점 이상이면 된다. 40점 미만 과락 없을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옛날엔 되게 쉬운 얘기였어요. 60점은 뭐 대충 뭐 한두 달 하면 돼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합격률 보시다시피 크게 차이 나죠. 한때는 60%까지 임박했는데 지금은 22% 이렇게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수원 카페 가보시면은 올해 정말 힘들었다, 뭐 몇 개월 준비했는데 떨어졌다 이런 얘기들 많이 있습니다. 이제는 만만한 시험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은 시간을 많이 들여 준비해야 되는 것은 2차다. 왜냐하면 1차는 합격하시면은 주어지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2차를 응시하기 위한 자격이 주어질 뿐입니다. 그럼 1차 붙으면은 두 번을 칠 수 있어요. 올해 한 번 2차 시험 치고 내년도 한 번 더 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2024년 기준으로 5월에 시험, 9월에 2차. 자, 여기 간격이 너무 좁죠. 이게 우리 시험에서 힘든 거예요. 원래 1차, 2차 시험이 뭐 둘 다 어렵긴 하지만은 우리가 동차 시험이 동차 합격이 힘들다라고 하는 이유는 1차를 치고 그 다음에 합격자 발표가 6월 달에 나옵니다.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1차 시험 쳤으니까 이제 좀 쉬어볼까? 합격자 발표 혹시나 모르니까 좀 기다려볼까? 하다가 본격적으로 2차 한다고 하면은 도저히 기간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되냐? 2차 시험이 핵심이고 1차는 허들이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1차 붙으면 2차를 두 번 응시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 시점부터 여러분들은 2차 시험을 준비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 2차 강의가 개강이 안 돼 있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어떻게 했냐? 예전에는 2차 시험을 9월 달에 개강을 하면 그때부터 강의를 쭉 들으시다가 1월 달쯤에 이제 곁다리로 1차를 시작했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1월 달부터 1차 강의를 듣고 그러다가 3월, 4월쯤부터는 1차 몰입. 그렇게 해서 1차 합격.
그럼 2차는 그 전에 하셨으니까 그걸 가지고 그대로 옮겨가서 나중에 1차 붙고 난 다음에 2차에 다시 올인, 이런 식으로 가셨었어요. 근데 이 전략이 이제는 힘들다라는 거죠. 왜? 1차가 어려워졌으니까. 어려워졌으니까 그러면 2차 시험을 여러분들이 시간을 뺏어가면서 1차를 공부하게 되면 당연히 합격이 힘들겠죠. 그래서 나온 게 뭐냐. 지금 제가 이 강의 스케줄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9월부터는 2차에 몰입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언제 1차를 해야 되는가? 지금 해야 되는 거예요. 6월, 7월, 8월 달에 여러분들이 1차 강의를 다 듣고 벌써 기본 이론 끝내고 문제를 스스로 풀 수 있는 만큼의 여러분들이 실력을 올려놓으면 그러면 여러분들이 9월 달부터 개강하는 GS 연기라고 하는 2차 강의를 쭉 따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1, 2차를 동시에 준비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제가 수험생 때도 하고 싶었던 스케줄이었거든요. 근데 학원들이 개강을 안 해줬어요. 개강을 안 해줘서 해줘야 되지 않냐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때는 수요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와서 보니까 이제는 다른 분들도 빨리빨리 준비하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작년 걸 들을 게 아니란 겁니다. 법도 개정되고 판례도 새롭게 나오는데 새로운 강의를 들으시는 게 좋고, 지금 딱 시작하면 언제부터 수험 시작하나요? 라고 지금 물어보신 분들이 계시던데 지금부터 하면 돼요. 오늘 듣고 바로 그냥 1차 강의 시작하고 1차 끝나자마자 자연스럽게 2차로 옮겨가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24년도에는 문항수가 확대됐고 난이도가 상승했다 이렇게 들어보셨죠. 그래서 이거 아무리 들어도 잘 모르십니다. 그냥 어려워졌으니까 충분한 시간을 들여야 된다. 그래서 뭐 합격수기 찾다 보면은 뭐 한 달 만에 끝났어요 이런 얘기들 있거든요. 다 집어치우세요. 그건 다 옛날 얘기예요. 그리고 내 얘기 아닙니다. 그런 얘기들은 그냥 스스로 셀프로 위인전기 썼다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냥 나는 충실하게 공부해가지고 리스크 없이 붙는다 이렇게 전략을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다음 내용은 2차인데, 자, 2차는 이 공부해봐야 결국 알게 되는데 요약만 하자면은 본격적 경쟁입니다. 1차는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점수만 넘으면 다 붙어요. 그때는 다들 동료고 친구예요. 근데 2차부터는 이제는 300명, 뭐 350명 이 커트라인에 들어가야 됩니다. 내가 한 줄이라도 더 썼으면 내가 붙는 거고, 나의 친구나 나의 동료가 조금이라도 더 잘 썼다면 내가 밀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냐? 예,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암기를 열심히 하고 있다. 그럼 나는 그 암기를 내가 더 똑바로 더 완벽하게 현출하기 위해서 노력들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2차가 누가 보더라도 진짜 시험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주관식 시험이고, 주관식 시험이라 하니까 잘 와닿지 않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학점 기준으로 그 과에서 탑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합격한다. 그리고 쓰는 분량은 어느 정도냐라고 하면 이 주관식 그냥 백지 답안지입니다. 밑줄만 있어요. 이거를 뭐 15페이지, 18페이지 이렇게 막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이 좀 상당하겠죠. 외워가지고 다 써야 되는데 지금 뭐 동차반 듣는 분들 카페 있습니다. 보면은 안 써져요, 안 외워져요, 이게 사람이 할 일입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예, 1년 내내 하면 돼요.
예, 그러니까 1년 내내 충분하게 다른 거 몰입하지 않고 여기에 집중하려면 빨리 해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계속 망각됩니다. 예, 사람인지라 기억을 계속한다는 거는 사람이 불가능한 일이고 이거는 인간 본성을 거스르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까먹어요. 까먹기 때문에 투입하고 또 투입해야 됩니다. 그리고 계속 암기를 해주셔야 되고 논리적으로 또 외우지만 않고 이것을 이해한 다음에 논리적으로 썰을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간을 상당히 들여야 되는 게 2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자, 1차 설명인 줄 알았는데 계속 2차만 얘기하죠. 예, 종합적으로 보란 거예요. 시기를 이렇게 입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우리가 GS 연기 1기, 2기, 3기라고 돼 있는 게 이게 2차 시험이에요. 2차 시험을 대비한 강의 스케줄이에요. 여기 제가 주황색으로 표기해 놓은 게 이게 1차 시험이에요. 1차 시험 5월, 2차 시험 9월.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대부분 언제부터 공부하냐? 자, 요 강의를 쭉 따라와야 1년 내내 2차를 완성할 수 있겠죠. 그러면 그 전에 요때 1차를 해놓고 그 다음에 GS 연기, GS 1기 이쪽에 들어갔을 때는 여러분들은 남들은 이거 연기 1기 듣다가 그제서야 1차로 가요. 요때가 중요하거든요. 2기, 3기 강의가 왜 중요하냐? 이때부터 모의고사 쓰는 거예요. 외워서 이제 내가 외웠는지를 체크하고 부족하면 또 외우고 할 시기가 요 시기인데 요 시기에 나는 1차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공부 잘하다가 갑자기 이상한 대로 되돌아오는 거죠. 유턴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고 이때 충실하게 2차를 공부하셔야 되고 1차를 다 완성해놓고 간다. 이렇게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기본 이론 듣고 그리고 2차 공부하면서 중간중간에 객관식을 여러분들이 풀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설명회 때 무슨 말인지 잘 감이 안 오셨을 텐데 한 타임 정도는 1차에 투자해라. 이게 뭐냐면요. 하루를 3등분 하는 거예요. 아침 공부, 점심 공부, 저녁 공부. 그렇게 했을 때 처음에는 1차에 몰입을 하지만 나중에는 아침, 점심은 2차 공부하다가 마지막 저녁 또는 주중에는 2차만 하다가 주말에는 1차 이런 식으로 분배하는 전략을 나중에 해서 1차, 2차를 동시에 가져가야 여러분들이 바로 합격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시작하는 게, 시작을 먼저 빨리 가져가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 1차 노동법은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라고 물어보시는데 결국 강의를 잘 활용해야 돼요. 혼자 공부해도 붙을 수 있다라고 하지만은 그래도 강의를 하는 게 훨씬 더 속도가 빠르겠죠. 그랬을 때 시험에 나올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시험에 나올 부분, 그리고 시험에 나온다면 왜 나오는지를 알아야 돼요. 이 부분을 그냥 내진 않단 말이죠. 이유가 있고 실무에서 문제가 된다든지 해석상 문제가 된다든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문제 출제 포인트를 빨리 파악하시면은 당연히 객관식 문제를 아무리 비틀어내도 맞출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암기할 내용, 이해할 부분을 구분해라 라고 했는데 노동법은요, 판례와 조문이 나와요. 판례는 이해를 하셔야 돼요. 왜? 말을 바꾸거든요. 똑같은 문장, 똑같은 단어를 안 쓰고 의미만 전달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객관식 보기가 나왔을 때 이 말이 이 뜻이구나 하는 걸 이해해야 돼요. 그래야 맞출 수 있어요. 암기는요, 숫자가 나와요. 10일, 15일, 노동위원회, 중앙노동위원회, 누가 누가 이런 주어들을 막 바꿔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계속 풀면서 이 단어를 바꿔내는구나 하고 익히셔야 돼요. 그러니까 조문과 조문의 암기, 판례 이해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초점을 맞춰가지고 이제 강의를 들으시면은 그러면 객관식 기출문제 그리고 예상 모의고사 이런 것들 풀어보시면은 감이 빨리 오실 겁니다. 그리고 24년도에는 부속법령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부속법령이 또 범위가 너무 광범위하죠. 이걸 다 외운다라고 하면은 뭐 1000개가 육박하는 그 조문을 어떻게 다 외웁니까? 그러니 요것도 출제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걸 압축하고 그 부분에서 또 왜 어떤 이유로 이걸 바꿔낼까? 어떤 부분에서 함정을 판다? 이런 것들을 빨리 파악하실수록 여러분들이 시간을 줄여서 효율적으로 합격할 수가 있고요. 2차는요. 주관식이고 해석상 문제가 발생한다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앞서 얘기했듯이 결국 논문 작성이다라고 생각하시고 깊이 있는 이해가 필요하고 계속적으로 그 법정 용어, 법정 논리 구조를 계속 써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시간을 많이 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노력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빨리 얼마나 집중해서 공부하냐에 따라 가지고 요거는 효율적이 달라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공부를 안 해보셨으니까 이 정도로만 간략하게 하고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 강의의 특징을 좀 말씀드려보면은 저는 앞서도 제 약력 보여드렸듯이 대학원에서도 현재 공부하고 있고 실무를 통한 이해를 높이는 설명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제가 그 교재에 있는 판례들 중에서는 제가 회사 다니면서 제가 1심 사건을 직접 담당한 것도 있고요. 현재도 제가 관여하고 있는 사건들도 있어요. 그러니 저는 현재 그냥 강의만 하고 실무라에 내팽겨치고 있는 그런 노무사가 아니에요. 저는 현재에서도 지금 뛰고 있고 현재 물어보는 것에 대한 답변을 할 수 있는 그런 실무형 노무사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그 노동법이 생동감 있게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저는 어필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시험 여러 가지 강의를 하다 보니까 어디가 출제 포인트인지를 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쟁점만 정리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너무 잡다하게 강의하지 않고 시험에 나올 거 좀 시간을 아껴가지고 1, 2차를 동시에 준비할 수 있는 강의 그렇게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풍부한 유제 이렇게 써놨는데 요거는 제가 기본 이론 강의 때부터 뭐 7월달, 8월달 하는 그때부터 바로 문제풀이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강의 듣고 바로 OX 문제, 빈칸 채우기 이런 것들 하시면서 바로바로 실력 테스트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릴 겁니다. 자, 마지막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지금 오신 거는 동차 합격을 목표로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처음 공부를 하시면 아무래도 의욕이 앞서다 보니까 빨리 붙고 싶어요. 그래서 굉장히 조급해 하는데요. 이 조급해 한다고 여러분들이 올바른 방향으로 잘 나갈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시기가 있고 그리고 실패를 반드시 경험해 보셔야 됩니다. 나한테 맞는 공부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간을 좀 충분히 가지실 수 있어야 되니까 조급해하지 말고 일단 먼저 시작을 해봐라. 그리고 나한테 꼭 맞는 길이 있을 거다. 이 생각은 어디 있지 않아요. 합격수기나 남들이 추천한 방법이 있지 않고 직접 해봐야 돼요. 그래서 합격수기가 가이드를 줄 수 있겠지만은 여러분들이 그런 방법들을 한번 도전해보고 누구는 스카가 괜찮고 누구는 그냥 개방형 독서실이 좋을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한테 맞춤으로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빨리 베스트 피트 찾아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뭐 혹시 제 강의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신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여기서 뭐 길게 설명드리기보다는 제 카페가 다음 카페 여기 있거든요. 예, 검색하시면은 거기서 제가 기출문제 해설해 놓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제 강의 듣고 합격하신 분들이 그 영상 또는 합격수기 쓴 것도 있습니다. 거기를 보시면은 대략 어떻게 공부하고 제 강의 스타일 어떤지를 좀 확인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내용이고요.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합격하십시오.